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이룬 홍진보입니다. 오늘 사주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목은 고 서세원 씨 아내 서정희 씨의 말년복은 좋을까? 말년복 좋을까? 말년복은 좋을까? 고 서세원 씨 아내예요. 네, 서정희 씨가 이제 매 맞고 뭐 살고 그랬죠. 뭐 많이 매를 맞았다고 TV에도 나오고, 참 뭐 살아오는 것이 뭐 그 서세원 씨한테 납치를 당해가지고 자기가 무슨 강간을 당해서 이제 살 수밖에 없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도 방송에서 들은 것 같아요. 이제 강간, 옛날에는 뭐 성폭력이 아니라 이제 강간 뭐 그래서 아이를 갖는 바람에 이제 살고 살면서 지옥도 따로 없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서정희 씨 사주 자체가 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사주가 서정희 씨 사주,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입니다. 요 사주인데, 서정희 씨 사주를 보면은 관다신약이야. 그러니까는 관, 남자로 인해서 이 세상을 숨을 못 쉬고 살아야 돼. 그래서 만약에 지금 고 서세원 씨를 안 만나도 다른 남자를 만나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폭력적인 것은 이제 양인이 말고 비인이 있잖아. 양인과 비인이 중요한데, 양인이 이제 더 이제 눈에 보이지만 비인은 눈에 보이지 않게끔 이제 더 하는데, 그 양인은 폭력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총, 칼, 뭐 협박, 테러, 뭐 때리고 부수고 뭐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양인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급변사고 결국 피를 보고 가거나 총이나 칼, 화상, 뭐 보면은 몸이 막 이렇게 박살이 나는 게 이게 이제 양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비인이 이제 약간 근소한 차지만 양인보다는 덜하지만은 양인은 눈에 확 보이게 나타나지만 비인은 좀 숨어서 하지만 그런 폭력성은 똑같이 있는 게 요게 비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인에다가 요게 남편 자리가 백호대살, 병술 백호대살이에요. 백호. 그 백호대살 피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이게 지금 보통 평범한 여자 같으면 맨날 매 맞다가 뭐 이제 정신 못 차려. 근데다가 뭐냐면 관다신약이기 때문에 관성이 이게 편관, 편관, 정관, 관다신약이에요. 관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관다신약이니까 내가 신약이 극신약이 되는 거야.
그래도 다행히 살려주는 것도 인오술 화국이 돼가지고 살려줘. 남편이 또 없으면 안 돼. 남편한테 매맞고 하지만 남편이 인오술 화국이 용신이 여기 들었기 때문에 이것도 화토가 용신이란 말이야. 화토가 용신이니까 남편이 없으면 안 돼. 특히 이렇게 이제 악살이 이렇게 중중하면 옛 고서에도 매일 남편한테 매맞고 살든지 매를 안 맞으면 가진 욕 다 듣고, 그러니까는 남편한테 핍박이란 핍박은 다 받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 사주가 이렇게 관다신약에 백호대살에 비인살 뭐 이렇게 있고 하면, 아, 이거 좀 대책이 안 쓰는 그런 사주죠. 자, 근데 이제 살아오면서는 계속 이렇게 이제 그 힘들게 살았어. 근데 서세원이 고 서세원 때문에가 아니라 이 서정희 씨는 고 서세원 씨가 아니고 다른 남자를 만나더라도 똑같아. 그게 옛날에 우리 범을 만나려다가 여우를 만난다. 범을 피해를 하다가 여우를 만난다는 말이 있듯이 내 팔자가 그러면 다른 사람을 만나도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내 팔자를 알면 하늘을 원망치 않는다고 해요. 그게 이제 전생의 업보라든가 그 사람하고 인연, 그래서 선연과 악연이 있는데 부부가서 악연이 만나면 눈만 뜨면 매 맞고 싸우고 이제 그러다가 맞을 만큼 다 맞으면 헤어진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전생의 업보로 인해서 그런 거고. 자, 이제는 지나간 거는 이제 좋다. 다 지나간 건 다 좋은데 앞으로 말년복이 좋을까? 72살까지 운이 있어요. 72. 72살. 지금 이제 올해 이제 임인생이니까 뭐 이제 62 아닙니까? 앞으로 10년의 복은 있어요. 10년의 복. 10년의 복은 이제 마음 좀 편안하게 이제 있고 뭐 하고 하는데 안 좋은 건 뭐냐면 위장, 위나 비장 조심해서 심소장, 심장, 소장, 심혈관 계통을 건강을 조심만 하면 돼요. 내가 편안하게 있으면 이게 이제 병임충해서 관상이 나를 갖다 쳐가지고 그렇다고. 응? 근데 이제 여기 사중 경금의 장생지가 오니까 일단 임수의 물이 힘을 이제 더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돈에 대해서 집착을 하게 되면 이제 몸에 좀 되고, 돈에 대해 집착하면 돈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돈에 대해서 너무 집착을 하지 않고만 살면 편안하게 말년을 72까지는 내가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수가 있다. 그리고 남자는 만나면 안 돼. 남자 만나면 또 지랄이야. 이게 임수, 임수, 자수, 이 관성이 날 치고 또 이 비인의 이거 백호대살이 가만 안 냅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나이가 먹어서 매는 안 되면 이제 맨날 눈만 뜨면 욕을 하든지 아니면 눈만 뜨면 말로 사람을 죽이는 게 있잖아. 그 사람 자존심, 그 뭐 치명상을 입게끔 말로 다 하는, 그 말로도 사람을 죽인단 말이야. 그런 사람이라도 만나니까, 자, 서정희 씨는 남자를 안 만나면 살 길이 열립니다. 대신 항상 뭐 장사를 하든지 돈을 만지는 일을 이렇게 하는데, 돈을 큰 욕심만 안 내면 편안하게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식들이 이게 밑에 여기 술토인데, 자식들을 내가 끼고 살면 자식도 불행해져. 자식도 안 좋아져요. 자식이 백호대살이 들었으니까 좋을 리가 없잖아. 네? 근데 자식이 또 없으면 안 돼. 그래서 서정희 씨 같으면 끼고 살지 말고 옆에 어디 근처에 있으면서 자주 만나서 밥 먹고, 같은 집에는 사지 말고 같이 밥 먹고 쇼핑하고 자주 연락하고 요렇게 하면 돼. 근데 우리 집에 같이 살자고 끼고 있으면 백호대살에 남편 자리에 들어갔는데 또 이게 백호가 이제 합을 하고 이러니까, 백호라는 것은 피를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건강, 자식의 건강 다 이런 게 자식들이 이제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앞으로 서정희 씨는 72살 10년까지는 뭐 좋으니까 힘내고 건강만 조심하시면 되고, 남자는 절대 안 만나는 것이 내 인생의 행복의 척도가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고 서세원의 아내 서정희 씨 말년복은 좋을까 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